그리고 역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. 에프엑스 위의 점 이, 오와 y는 f inverse x 위의 점 C에 대하여 에이비씨는 에이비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일단 문제를 꼼꼼히 읽어본다라고 하면 일단 분명히 이 위의 점이라고 했습니다. 이, 오가. 그럼 에프이가 오가 나와야 되지? 에프이가 오가 나와야 됩니다. 여기다 이 집어넣어봐. 이 집어넣으면 루트 사니까 이에이 플러스 비가 오라는 얘기죠. 요 관계식 상콤하게 하나 알려준 거고, 지금 양수라고 또 명확히 써 있어요. 양수라고 명확히 써 있으니까 이 그래프는 어, 마이너스 이, 비가 시작점이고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무리 함수일 거야. 맞지? 음. 그럼 먼저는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네. 그 다음에 짠짠짠 이등변 삼각형이고 넓이가 이분의 이십일이다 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럼 뭐 역함수를 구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, 대부분의 경우에는 직접 구하진 않죠. 보조선으로서 y는 x 제가 한번 그려보고, 자, 이렇게 이제 얘를 그려볼 텐데 이, 오는 지나야 된다라고 했어요. 이, 오면 제가 눈대중으로 찍어보면 짠, 짠, 짠 한 이 정도 지나야 될 것 같아. 여기 어딘가 이, 오라고 합시다. 자, 그럼 저 그래프의 시작점은 마이너스 이, 비예요. 마이너스 이, 비인데 이 위에서 시작할 수는 없겠지. 오른쪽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. 여기 어딘가에서 지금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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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이런 데서. 근데 A 값에 따라서 이렇게 날씬하게 그려질 수도 있고 A가 좀 작다. 아, 작다? 아, 크다 라고 하면 이렇게 똥똥하게 그려질 수도 있겠죠. 맞습니까? 아, 뭐 대충 여기 어딘가가 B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여기서 스타트해서 얘는 지나야 돼 지금. 이렇게 그려지겠지. 여기까지도 돼. 그럼 역함수는 이놈에 대응되는 점이 제 그림상 이쯤 어딘가 있을 거고, 여기서 좀 이쁘게 그리려고 노력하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. 그죠? 이게 에프엑스고 f inverse x고. 음. 자, 그럼 f inverse x 위에 점 C에 대하여 어, 얘는 지금 문제에서 얘가 B라고 했고요. 음. 그 다음에 역함수의 그래프랑 원래 그래프가 만나는 점, 증가함수니까 y는 x 위에 있겠지. 이렇게 되겠고, 맞죠? 그럼 C는 어딘가 잡을 텐데 문제 써있네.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아야 돼. 그럼 제 그림상 이쯤 어딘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.
얘는 당연히 얘를 뭐 한 걸까요? 이 점은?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이 되겠지. 제 그림상은 정삼각형처럼 보이지만 더 뭐 날씬하게 그릴 수도 있고 똥똥하게 그릴 수도 있으니까 정삼각형이라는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등변인 건 확실해요. 그죠? 이런 상태로 그려지겠죠. 요까지도 돼. 자, 그리고 B는 이, 오라고 했어. 그럼 내가 그림을 그려봤더니 C는 자동으로 몇 콤마 몇이어야 되지? 오, 이가 돼야만 합니다. 그치? 요까지 되지? 그럼 일단 일 번부터 해볼게. 선분 비씨의 중점의 좌표, 여기겠지, 여기. 중점의 좌표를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시오. 어, 과정은 여러분들이 실제 문제에서는 풀 때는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내시면 될 것 같고, 자, 둘이 더하고 나누기, 나누기 하면 몇, 몇 콤마 몇이니? 이분의 칠 콤마 이분의 칠이겠죠? 음. 이게 아마 답지 없는 것 같네. 이렇게 되겠고, 자, 일 번을 이용하여 A의 좌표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일 번을 이용하라고 했습니다. 일 번을 이용해서 A의 좌표를 예상하라고 그랬는데 그 전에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이분의 이십일이라고 했어. 이 거리는 구할 수 있죠. 이 거리는 고정이네. 얼마지? 삼 루트 이 아닙니까? 아, 오에서 이 빼고 제곱, 이에서 오 빼고 제곱, 루트 씌워졌으니까 삼 루트 이예요. 잠깐, 여기까지 되는 거 맞아? 그럼 이걸 높이라고 합시다. H. 그럼 삼 루트 이에 H를 곱하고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을 곱했을 때 얘가 이분의 이십일이 나오면 되는 거죠. 짠! 짠! H는 삼 루트 이분의 이십일입니다. 루트 이분의 칠 나오겠지? 그럼 이분의 칠 루트 이겠지? 여기까지도 돼. 그러니까 이 높이가 이분의 칠 루트 이란 얘기야, 여기. 근데 여기서 뜬금없이 A의 좌표를 구하래요. 좌표 구할 수 있지롱. 어떤 보조선이 필요하겠어? 이렇게. X축, Y축에 평행한 보조선. 그럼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? 이런 식으로 좌표 구해내는 아이디어는 우리 지난 중간고사 때도 있었습니다. 빗변이 이분의 칠 루트이면 요 길이는 둘 다 얼마야? 이분의 칠, 오케이. 그럼 A점은 M점에서 X좌표 이분의 칠 더하고 Y좌표도 이분의 칠 더하면 되겠죠. 구했네.
이분의 칠 더하면 이분의 십사니까 칠, 콤마 칠. 에, 맞아? 되, 되지? 이제 마지막으로는 A랑 B의 값을 구하래. 어, 결국은 저 무리함수가 반드시 어디를 지나야 된다는 거 지금 보인 겁니까? 칠 콤마 칠을 지나야만 하죠. 칠 콤마 칠을 지나야만 합니다. 여기 칠 집어넣으면 얼마지? 이렇게 되겠지. 맞습니까? 근데 애초에 이 콤마 오를 지난다라는 거에서 관계식 저거 하나 있었어요. 그죠? 갖다 빼. 얘에서 얘 빼면 A는 얼마? 이. A가 이면 B는 일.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지금 아마 답지에 A, B 값만 써 있는데